지금 야당은 그 최상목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 대한 탄핵을 계속 추진하겠다고 하는데, 현재 결정문 보면은 마은혁 그 후보자 임명하지 않은 최상목 총리의 탄핵 사유가 더 분명해졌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탄핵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입장이거든요.
우리 최상목 부총리의 탄핵 소추 사유의 제일 머리글을 보면은요, 피소추자, 대통령 권한을 대행하는 자라고 돼 있거든요.
네.
근데 권한의 대행을 하는 자가 우리 흔히 말하는 우리 한덕수 국무총리가 어제 기각 판정을 받고 돌아오셨잖아요.
복귀하시죠.
복귀하셨기 때문에 그 소추문은 이미 이제 무효가 된 것이죠. 우리 최상목 부총리의 탄핵은 야당에서 밀어붙인다 하더라도 명분이 없어진 사실 아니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, 그 재판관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김복형 우리 재판관께서 말씀하셨잖아요.
명분도 없고. 예.
한덕수 국무총리가 헌법재판관들을 임명 안 한 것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했고요. 각하 처분을 내린 두 분의 재판관께서는 본안에 들어가셨으면 아마 똑같은 의견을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또 다수의 우리 재판관들께서 기각 판결을 내렸거든요.
네.
8인 체제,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소추할 때에도 8인 체제로 그냥 그 파면 선고를 내렸거든요.
8인 체제였죠.
그때도 아무 소리 안 하다가 마은혁 그 헌법재판관 후보를 꼭 임명해야 된다라고 협박하고 요구하는 민주당의 저희가 과연 뭘까? 이거는 저한테 물어볼 게 아니라 앵커님께서 민주당에 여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